여러분 안녕하세요. The Royal RPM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하늘 위의 전설이자 인류 항공 기술의 상징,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보잉 칠사칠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하늘의 여왕 이라 불리던 이 거대한 항공기가 완전히 새로워진 모습으로 미래 항공 시대를 향해 다시 비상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보잉 칠사칠은 단순한 여객기가 아니라 럭셔리와 혁신, 그리고 지속 가능성을 완벽하게 결합한 공중 궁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보잉 칠사칠은 수십 년 동안 장거리 항공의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전 세계를 연결하고 여행의 개념을 바꾼 항공기였죠. 이제 보잉은 이 전설을 미래형 기술로 다시 탄생시켰습니다. 과거의 상징적인 디자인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모든 부분을 새롭게 업그레이드하여 효율성과 성능, 그리고 아름다움을 동시에 실현했습니다. 외관부터 보시죠. 상단의 독특한 혹 모양, 바로 칠백사십칠 위 상징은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하지만 날개 끝, 동체, 엔진 덮개까지 모든 곡선이 공기역학적으로 새롭게 다듬어졌습니다. 복합 소재로 만들어진 기체는 훨씬 가볍고 강하며 항력은 줄어들고 연비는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그 결과 더 빠르고 더 조용하며 훨씬 더 매끄러운 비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심장을 담당하는 것은 지이구엑스 하이브리드 엔진 사 기입니다. 전통적인 제트 엔진에 전기 보조 시스템이 결합되어 놀라운 추진력과 연료 효율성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탄소 배출은 기존 세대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 최대 항속 거리는 무려 구천오백 마일, 약 만 오천 킬로미터 이상. 한 번의 비행으로 지구 반 바퀴를 돌 수 있을 만큼 강력합니다. 기내로 들어가면 진정한 혁신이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보잉 칠사칠 위 내부는 단순한 항공기가 아니라 공중에 떠있는 궁전처럼 느껴집니다. 일 등석은 완전 개인형 스위트룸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침대형 좌석, 오엘이디 파노라마 창문, 그리고 개별 온도 조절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조명은 승객의 생체의 리듬에 맞춰 자동으로 색온도와 밝기를 조정하여 시차 피로를 줄여줍니다. 이 모든 것을 제어하는 것은 인공지능 기반의 스카이링크 에이아이 시스템입니다. 조명, 식사, 엔터테인먼트까지 승객의 취향을 학습하여 개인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천장에는 오엘이디 스크린이 설치되어 구름 위를 나는 동안 별빛이 가득한 하늘을 연출하기도 합니다. 조종석 또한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칠백사십칠은 보잉이 설계한 가장 진보된 디지털 콕핏을 탑재했습니다. 인공지능 보조 시스템, 차세대 레이더, 그리고 글로벌 네트워크와 실시간으로 연결되는 데이터 링크를 통해 조종사의 부담을 줄이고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심지어 조종사가 위급 상황에 처했을 때 항공기가 자동으로 착륙할 수 있는 자율 비상 착륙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놀라운 진화를 이루었습니다. 진동과 열을 전기에너지로 전환하는 에너지 회수 시스템, 고효율 복합소재, 그리고 지속가능한 항공연료 사용으로 탄소 배출을 최소화했습니다. 이제 보잉 칠사칠은 명실상부한 친환경 럭셔리 항공기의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화물기 버전 또한 강화되어 더 넓은 적재 공간과 자동화된 적하 시스템을 통해 물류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빠른 적재, 높은 안전성, 그리고 완벽한 밸런스, 글로벌 화물 운송의 새로운 표준이 될 것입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년형 보잉 칠사칠은 전통과 혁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결과물입니다. 항공의 황금기를 대표하던 전설이 다시금 미래의 하늘로 나아가며 지속 가능한 비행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전히 칠백사십칠이 하늘의 여왕이라 불릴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이제는 새로운 시대에 하늘의 제왕이 탄생한 걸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공유 잊지 마세요. 더 많은 항공기술, 미래이동수단, 그리고 전설적인 기계들을 소개하는 영상이 곧 The Royal 알피엠에서 계속됩니다.